연산군이 직접 몽둥이를 들고 귀인 엄씨를 때려 죽였습니다. 시신은 잘려 젓갈이 되었고 엄씨의 딸은 하루아침에 죄인이 됩니다. 성종은 귀인 엄씨의 딸을 유난히 아꼈습니다. 그 딸이 바로 공신옹주입니다. 본인은 조선 최고 명문가 한 명의 손자 한경침과 맺어졌고 성종이 직접 사위집을 지어줄 만큼 사랑받던 옹주였죠. 하지만 결혼 4년 만에 젊은 나이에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떠나자 18배 공신옹주는 평생 수절을 맹세합니다. 문제는 그 뒤에 터진 갑자사화였습니다. 연산군이 어머니 폐비 윤씨 일을 캐내는 과정에서 공신옹주의 생모 엄씨가 핵심 가담자로 지목된 것이죠. 연산군은 창경궁 뜰에 엄씨를 결박하고 몽둥이로 때려 죽였습니다. 시신은 토막나 젓갈이 되었고 공신옹주는 공주의 신분을 빼앗긴 채 아산으로 유배를 떠납니다. 좁은 방 한 칸에서 공신옹주는 방 한가운데 남편 신주를 모셔두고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제사를 지냅니다. 몇 년 뒤 연산군이 쫓겨나고 중종이 즉위하면서 공신옹주는 다시 복권되고 삼강행실도에 실릴 만큼 열녀로 칭송받게 됩니다.